이제 강력한 항균력으로 위생적으로 보관하세요. 인센스 나노실버. 세계 최초 개발 나노실버 밀폐 용기. 은을 10억 분의 1로 나누어 만든 첨단의 나노 기술. 항균 테스트 완료. 이중 잠금 장치로 세균 증식률 억제 확인. 사면 결착 밀폐 방식으로 돌출 부위가 없어 설거지할 때도 안전합니다. 스크래치가 잘 생기지 않아 냄새나 색배임 걱정이 없습니다. 유리처럼 투명한 소재로 내용물 확인도 쉽고 가볍고 깨지지 않아서 좋습니다. 잠금장치 100만회 테스트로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뛰어난 내열성과 내구성으로 냉장실, 냉동실 보관은 물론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탁에 놓을 때도 간편하게 깔끔한 디자인으로 식탁 위로 바로바로 열고 닫는 것도 간편. 이중 실리콘 패킹으로 밀폐력을 높여 음식을 오래오래 신선하게 보관합니다. 음식 걱정 잠그고 세균 걱정까지 잠그는 인센스 나노 실버.